다음 참고사항이 제시되었습니다. Be used to와 to부정사에 대한 참고사항입니다. 예시절이 하나 제시되어 있습니다. These scissors are used to cut a piece of paper. 이 가위는 한 장의 종이를 자르기 위해 활용됩니다. 예시절에서 활용된 비동사 are과 과거분사 used는 전치사, 아, 죄송합니다. 비동사 are의 주체들인 these scissors가 타동사 use가 매개하는 주체 객체 상호작용에서 객체들이라는 사실을 나타냅니다. 이 절은 주체 객체들의 상호작용에서 말하는 사람이 객체들의 관점에서 절을 서술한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말하는 사람은 수동의 목소리를 갖고 타동사 use가 매개하는 주체 객체들 상호작용에서 객체들의 관점에서 절을 서술한 것을 비동사 are과 과거분사 형용사의 특성을 가진 과거분사 used를 활용하여 나타냅니다. 절의 주체들인 these scissors는 먼저 존재한다는 사실을 비동사 are이 나타내며 주격 보어로서 역할을 갖는 과거분사 used가 형용사의 특성을 갖고 주체들의 상황이 어떠한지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치사 to는 절의 주체들인 the scissors가 비동사 are의 주체들이기도 하며 전치사 to의 주체들로서도 절에서 서술되어 있는 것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절의 주체들인 the scissors가 가리키는 주체들이 목적으로 하는 하나의 행동이 cut이라는 타동사에서 기원한 원형부정사가 가리키는 행동이라는 사실에 대해서 나타냅니다. 그리고 원형부정사 cut은 타동사 cut에서 기원하였으므로 주체들로부터 타동사의 뜻을 유지하는, 보존하는 원형부정사 cut의 뜻을 전달하는, 전달받을 객체가 a piece of paper로 서술된 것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cut이라는 행동은, 자른다는 행동은 주체들이 목적으로 하는 하나의 행동이므로 실제로 현재 시점에 주체들이 존재하는 현재 시점에 실체화된 것은 아니지만 주체들이 목적으로 하는 하나의 행동이 무엇이며 무엇인지 나타내는 것에 활용이 되며 그 행동, 목적으로 하는 행동이 실체화된다면 그 행동을 받을 객체가 무엇인지가 a piece of paper로 제시된 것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말하는 사람은 타동사 use의 뜻을 받는 객체 these scissors의 관점에서 이 절을 서술합니다.
To 부정사 구 to cut a piece of paper 이 가리키는 행동은 주체들이 형용사의 특성을 가진 과거분사 used가 가리키는 행동을 받는 목적입니다. 또 다른 참고사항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Be used 와 같이 be동사 그리고 과거분사 used, 전치사 to 그리고 전치사 to의 객체가 원형 부동사가 아닌 동명사로 제시된 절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I am used to drinking a cup of water. 저는 한 잔의 물을 마시는 것에 익숙합니다. 라는 해석으로 절이 해석됩니다. 이 절에서 말한 사람은 타동사 use가 매개하는 주체 객체 상호작용에서 객체의 역할을 수행합니다. 말한 사람은 타동사 use가 매개하는 주체 객체 상호작용에서 객체의 관점에서 절을 서술하며 이 객체는 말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말하는 사람은 절에서는 주체로서 서술되고 있으며 따라서 이 절은 말하는 사람의 수동의 목소리에 의해서 서술된 절이라는 사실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말하는 사람은 타동사 use의 뜻을 받는 객체로서 서술이 됩니다. 그러면 타동사 use 저희를 활용하는 분은 누구실까요? 하나님이시죠. 하나님께서 저희로 하여금 쓰임을 주십니다. 사역을 주십니다. 복된 사역을 주십니다. 그쵸? 말하는 사람은 활용이 됩니다. 그리고 그 말하는 사람은 전치사 to의 주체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말하는 사람이 목적으로 하는 하나의 행동이 하나의 시점에 일어나는 행동으로서 cut이라기보다는 하나의 기간 동안 동명사 drink의 몸체로서 타동사 drink와 그리고 타동사 drink가 가리키는 행동이 하나의 기간 동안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나타내는 정보를 나타내는 접미사 ing의 활용으로 가리켜진 동명사 drinking 이 말하는 사람이 목적으로 하는 하나의 행동이라는 사실에 대해서 나타냅니다. 말하는 사람이 목적으로 하는 하나의 행동이 duration, 하나의 지속 기간 동안 실행되는 행동이라는 목적을 나타냅니다. 말하는 사람이 존재하는 시점보다는 나중을 한 시점에 Drinking 이라는 지속되는 행동, 하나의 기간으로 가리켜진 이 객체가 말하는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의 시점보다는 더 오랜 기간 동안 지속되는 연속성에 대해서 나타내는 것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과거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습니다. 해보니까 저는 drink라는 행동을 하나의 기간 동안 하더라고요 라는 경험에 비추어 봤을 때 타동사 drink와 같은 형태를 갖는 원형 부정사보다는 동명사에 의해서 타동사 drink가 가리키는 행동이 하나의 기간 동안 실체화되어 왔다는 사실에 대해서 미리 알고 있는 말하는 사람이 이러한 절을 서술할 수 있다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나의 기간 동안 마신다는 행동을 지속한다는 사실을 어떻게 말하는 사람이 알고 말했을지에 대해서 생각해 본다면 이 절이 말하는 사람에게 익숙한 상황에 대해서 설명하고자 할 때 유용한 절의 형식이라는 사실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저는 이 절을 공부할 때 I am accustomed to drinking a cup of water 이라는 절과 이 절이 같은 의도를 전달할 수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배워본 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 지원욱 선생님께 감사한 말씀을 드리며 설명을 읽어보겠습니다. 이 절은 주체인 말하는 사람이 과거 현 시점에 둘러싸였고 현재 시점에도 둘러싸고 있는 지속적인 상황을 설명합니다. 비동사 그리고 형용사의 특성을 갖는 과거분사 used와 전치사 to 그리고 전치사 to의 객체로서 동명사의 형태를 갖는 자주 쓰이는 절의 형식과 같이 한번 공부해보면 좋을 참고사항이 하나 또 제시되어 있습니다.
미래의 일에 대해서 말하는 사람이 서술하고자 할 때 말하는 사람은 조동사 will을 활용하거나 비동사, 현재부사 going, 부사의 특성을 가진 현재부사 going, 전치사 to, 그리고 전치사 to의 객체로서 원형부정사를 활용하여서 말하는 사람이 원형부정사가 실체화될 시점과 장소를 향해서 가고 있다는, 시간을 타고 가고 있다는 의도를 전달하는 절의 형식을 주로 채택합니다. 그리고 전치사, 아니 죄송합니다. 조동사 will은 명사로서 하나의 가리킴으로서도 절에서 활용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의 가리킴으로서 활용되는 조동사 will은 하나의 결심, 말하는 사람의 결심, 의지라는 뜻을 갖습니다. 하나의 가리킴으로서 명사로서 활용될 때는요. 그렇다는 것은 말하는 사람이 미래의 한 시점에 실체화 될 것으로 기대되는 경험 상황 또는 행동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단지 주체의 결심 또는 의지에 의해서만 절에서 서술될 수 있으며 하나님께서 실체화될 것으로 확정하신 경험 상황 또는 행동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할 때는 말하는 사람이 이러한 절의 형식을 취해서 절을 서술할 수 있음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미래의 시점에 실체화될 것이 아주 확실해서 마치 현재 시점에 실체화되는 것과 같이 절을 구성할 수 있다면 말하는 사람은 현재 시제를 활용하여 미래의 한 시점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The earth revolves around the sun. 지구는 태양을 공전합니다. 라는 절에서 타동사 revolves 라는 형태는 현재 시제에 서술되는 절에서 활용되는 타동사 형태입니다. 이는 타동사 revolves가 미래의 시점에 실체화될 것이 아주 확실하기 때문에 말하는 사람은 현재 시제와 같은 형태를 취해서 미래 시제에 대해서 미래 시제를 미래 실체화될 하나의 행동에 대해서 서술할 수 있음에 대해서 나타냅니다.
과거의 한 시점에서 현재 시점까지 실체화되기 때문에 지속적인 행동을 설명하는 동사 revolve는 언제나 현재 시제에 의해서 절에서 활용됩니다. 왜냐하면 지구가 태양을 공전하지 않을 확률이 없기 때문입니다. 죄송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확실함에 대해서 이 절에서 설명하는 타동사 revolve의 뜻이 실체화될 것이 확실하다는 것을 이제 나타내 주시기 위해서 조동사 will 또는 be going to와 같은 이제 절의 형식을 취하지 않고도 미래의 시점에 대해서 서술할 수 있도록 해주신 것 같습니다. 다시 be used to와 동명사의 형태를 가진 절로 한번 돌아서 공부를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말한 사람은 전치사 to의 객체인 동명사 drinking이 가리키는 행동을 하나의 기간 동안 실체화시킬 목적을 가지고 절에서 서술되지 않은 주체로부터 타동사 use의 뜻을 받는 객체입니다. 절에서 서술되지 않은 주체는 저희에게 쓰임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서술되지 않은 주체로부터 동명사 drinking이 가리키는 행동을 받는 말하는 사람은 현재 시점에도 동명사 drinking이 가리키는 행동을 받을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따라서 이 절을 말하는 사람이 현재 시점까지 익숙하게 둘러싸여 온 상황을 설명하는 의도를 전달합니다. 이 절에서 설명은 be동사 am의 뜻이 과거의 한 시점에도 그랬고 현재의 시점에도 그렇고 미래의 시점에도 마치 타동사 revolve의 뜻처럼 계속 그렇게 존재하는 상황에 말한 사람이 놓여 있음에 대해서 서술한다고 나타냅니다. 서술하고 존재하여 왔음에 대해서 be동사가 설명하고 있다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기간 동안 drinking이라는 타동사 drink라는 뜻이 가리키는 행동을 지속적으로 실체화하는 것을 목적으로 계속 해왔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 이 절은 말하는 사람이 익숙하게 여태까지 그랬고 지금도 그러므로 말하는 사람이 익숙한 상황에 대해서 서술하고 있는 것에 적합하다고 전달하고자 한 말하는 사람이 절을 취한 절의 형식 구성이라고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